이스터섬 도착했습니다.
알겠습니다.
<laughs>
부활절에 이스터에 이스터 섬이 왔네요. 이 네덜란드인들이 처음 발견할 때 부활절을 발견을 했다고 이스터 섬이라고 이름이 지어졌고 원래 이름은 라파누이라고 합니다. 저희는
공항 좀 봐. 공항이.
원주민 마을 같은 공항으로 들어가고
<laughs> 여기가 공항입니다.
있어요.
이스터 섬으로는 하루에 비행기가 한 대씩 들어와요. 네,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지금 오늘 들어왔어요. 출발. 오잉. 이렇게 이름을 들고 서 있어요. 우리 찾아야 되는데.
어.
여기가 최고 번화가입니다.
랩 music, 라파 music.
음식점도 있고. 여기서 그거 하는 건가 보다.
뭐?
뭐 하는 거, 공연.
아니 왜 저 뭐 이상한 거 팔어?
그리고 여기 차도 빌려주고 ATV도 빌려주고.
여기 뭐 마트네.
와,
여자 것만 엄청 많네. 남자는 없어.
여기 옷도 되게 많이 팔아요. 오잉? 저희는 차를 이제 빌리러 나왔는데 여기 거의 다 수동차만 빌려줘서 자동이 비싸요. 하루에 15만 원? 제주도에서 빌리면 2만 원인데.
아까 11만, 12만 원까지 한 거지?
네, 15만, 12만 원까지 깎았는데 일단은 너무 비싸네요. <laughs> 스시다.
어디?
왼쪽. 참치가 들었네.
아니야, 버섯이야.
네, 역시 이스터 섬에서는 음식을 해 먹어야 되나 봅니다. <laughs> 저희 롤을 시켰어요.
진짜 이건 먹을 게 아니다.
그래? 먹지 마. 오늘 이스터섬 2일째입니다. 저희는 이렇게 수동차를 빌려서 <laughs> 운전해서 약간 밀어서 가고 있어요.
10번 넘게 꺼진 것 같은데 지금.
시동이 10번 아니고 100번 넘게 꺼졌고요.
<laughs>
여기 일종 보통을 가지신, 일종 수동? 뭐라 그래?
대중보통.
일종 보통을 가지신 장롱면허 남편께서 시동 100번 꺼먹고 어쨌든 출발했습니다.
이 낯선 길 위로.
시동이
<laughs> 아, 낯설다 이게.
지금 출발해서 신났습니다. 시동이 이렇게 어려운 거였다니. 소다!
망했다.
소 잘 피해서 가셔야 됩니다.
또 피하는 거 없다. 또 그냥 박는다.
여기 찻길에는 차보다 소랑 개랑 말이 더 많대요. 우이. 그리고 도로는 비포장 도로는 아닌 것 같고 포장 도로도 아닌 것 같은 도로네요.
뒤에 ATV가 따라왔어.
이게 우리 차예요. <laughs> 짐이 많네? 스즈키 지미입니다. 수동차.
보여야 되나 보다 이쪽에서.
엄청나게 큰 분화구다.
여기가 앞쪽이고.
여기는 라노 라라쿠입니다. 여기가 이제 모아이 채석장으로 불리는 데인데요. 여기에서 모아이를 만들어서 이제 다른 곳으로 이동했을 것으로 생각되는 라고 하고, 그래서 여기에 모아이가 굉장히 여러 개가 있습니다. 벌써 저 멀리 지금 모아이가 보여요.
진짜 웃기다. 모아이 안녕. <laughs> 아후 통가리키에 왔습니다. 여기는 모아이 15개가 이렇게 쭈루룩 있는 데로 제일 유명한 데기도 하죠. 서태지 모아이 뮤직비디오 배경이 된 곳이기도 해요. 뮤직비디오 보면 이렇게 뒤에 배경으로 15개가 이렇게 쫙 나오거든요. 여기네요. 오른쪽에서 두 번째는 빨간색 모자 썼어요. 귀엽다. 다들 표정은 똥 씹은 표정인데 <laughs> 배 나오고 혼자 모자 쓰고 욕심쟁이구만.
내가 추장인가?
안녕. 말이랑 부딪히면 안 되죠.
오, 말들이 주인도 없이.
오, 오, 우와. 아나케냐 해변에 도착했습니다. 저희는 여기서 엄청나게 비싼 5달러짜리 과일 음료를 한 잔씩 마시고 <laughs> 해변에 가볼 겁니다. 이미 사람이 엄청 많네.
여기 해변에는 사실 저기 저렇게 모아이가 있어요. 여기 <laughs> 모아이가 있는데 <clears throat> 다들 해변에서 노느라 바쁘네요. 저희는 오늘은 해변에서 안 놀고 내일 해변에서 준비해가지고 와서 놀 거예요. 여기는 아후타이입니다. <laughs> 여기는 이제 서쪽 끝이라 가지고 일몰을 보는 명소로 유명한데요. 그래서 지금 일몰 시간에 맞춰서 여기를 찾아왔어요.